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어, 한조 또 한조 해야지.
스트레칭은 꼭 해야 돼.
빨리 픽하세요.
싫어요.
알겠어, 하지 마세요 그럼.
싫어요.
유독하세요.
이나은 남친이 왜 저기 있지?
아니요?
아 까비, 아 까비.
나는 상대팀이 아닌데?
저격수야.
솜브라, 솜브라, 나랑 방금 스쳤다. <laughs> 위도 개빈데 까비.
자, 어디까지 했더라?
나이스 도경수 엑소
전투는 계속됩니다.
<laughs> 나이스.
시간 딱 맞췄어.
아, 솔저 너무 아프다.
솜브라 컷.
나이스 윈스턴.
아, X.
어디 있어 이게?
나이스 볼류머.
오. 와우, 감사합니다.
이거 필인데?
다 필인데 와.
공격력 주문을 고마워 자기. 내 죽지 않아요.
아나컷이요, 아나컷이요.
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경수야 나 경수야. 아 여기 있구나. 일단 이럴 때일수록 릴렉스 해야 됩니다.
자업자득이야.
어 우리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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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아, 끌렸다. 나이스 부활, 나이스 부활.
다 잡았죠?
고마워요. 다시 가볼까?
호그 잡읍시다. 돼지 잡읍시다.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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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아, 뭐야, 나 혼자 보고 있었네. 아.
내 잡으러 가자. 어, 뭐야? 오.
와
메르시아, 아이고.
죽이는데.
우리 자탄 썼나?
어, 이때 꺼낸 것 같은데?
시간 정확히 명중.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적을 쫓아주세요. 내 신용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let's go.
고마워, 자기.
아, 잔다.
하나 잡으러 가자.
오, 살았다.
오케이, 하나 컷.
호그 호그 호그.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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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맥크리 잘했는데? 아, 맥크리는 멀리.
아, 주방 좋아. 주방 너무 좋다.
올라.
현조 캐리어.
<laughs> 윈스턴 캐리요.
안녕하십니까.
지금 윈스턴은 왜 해요?
저 잘했는데요? 저 딜은인데요? 저 아까 딜 금이었거든요, 그리고.
저 딜금이요.
네, 저 딜은이요.
딜금이요.
누가 누가 딜금이요?
딜금이요.
누가 딜금이요?
고슴도치.
아, 혹시 딜금 몇인가요?
저, 저 아까까지 계속 딜금이었다가 이제 은된 거거든요?
딜 삼천오백이십팔이요.
저
딜
금이요.
삼천칠백 저 삼천칠백삼십삼이요.
삼천오십오요. 아, 뭐야? <laughs> 저기요.
<laughs>
아, 잠깐만요. 다시 해봐요. 탭. 동인 것 같은데? 다시 해봐요.
아니거든요.
아니, 동이잖아. 와, 이제 하다 하다 사기도 치네?
동메달 메달도 아닙니까?
<laughs> 사기꾼.
동메달까지 연금 나오거든요.
사기꾼.
아, 동메달 나와요?
<laughs>
음.
메달은 다 나오는 거 아니야?
어, 하긴 동메달도 군면제네.
아, 잠깐만.
나이스. 오!
했다. 어머, 살려줬어? 고마워라.
아, 뭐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아니.
자, 어디까지 했더라?
아, 우리 메르시는 다 죽여놨. 아이템 못 챙긴 거 아니야?
오케이, 그거 사라졌다.
뭐야, 여기 호그 있어? 호그 왜 있어? 오! 펄스 하나 붙이고 올게요.
솔저컷, 솔저컷.
내 마법
부착, 부착! 나이스. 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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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아, 죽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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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싸워볼까?
까비, 티티를 못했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거점에 솜브라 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음.
저 공 찼어요.
아, 얘도 방금 heal pack 먹었는데?
누구?
솜브라, 솜브라 투명 상태에서 heal pack 먹었거든?
<laughs> 딱 들켰네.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여어두면 돼?
아. 아, 아, 아.
나쁜.
오, 여기 있다! 나이스.
나이스.
아, 더 가야겠다.
아주 좋아.
다, 이거 다 잡을게 내가.
하나, 하나 잡아. 아, 야타, 야타 잡자.
그거 없어?
아, 뽕, 야타 뽕 받았다. 나이스. 아, 진짜 이 새끼 아까부터.
아!
<laughs>
아, 자꾸 궁 쓸 때 솜브라 있어가지고 루시우 쓸모 없게 된다.
그니까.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근데 이기겠는데?
그러게. <laughs> 어, 나이스. 살렸는데, 그래서 그렇지.
나이스. 호그, 호그.
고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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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요.
굿잡.
파츠요.
<laughs> 네.
오! 뭐야?
<laughs> 어? 이거 뭐야? 방금 바뀌었지? 나만 본 거 아니지?
어.
맥크리도 바뀐 거 아니야?
이거 솜브라 파츠 원래 이래.
아?
솜브라 파츠가 원래 이래.
진짜? 버그 아니야?
어, 그렇긴 해.
파츠 해킹, 파츠 해킹.
우와.
이걸 몰라?
야, 이거 솜브라 나올 때부터 있었던 건데.
오버워치가 나오니 당연히.
나 처음 봤어.
그니까.